리턴. 와, 전방 빡센데 여기.
마무리. 뒤에! 뒤에! 뒤에!
아, 무패스.
영재야! 영재야! 영재야!
인기쟁이시네.
마지막! 마지막 우리!
와, 씨. 저걸 어떻게 막아?
Nice nice 킥.
야, 때려줘, 때려줘, 때려줘. 다시 우리 피하는 걸 하기 봤어. 맞춰 그냥. 오케이. 형님 킥. 죽여! 죽여! 확실히 안 튀어. 아이고. 야, 김동호 어딨어? 아니, 사람 봐, 사람 봐, 사람 봐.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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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 여유. 반대, 영재.
아이.
슛감만 가야 발 뻗지 말고. 어, good.
다시, 다시. 마무리.
가야 돼. 도건이 가야 돼.
죽여! 누구를 누구를 죽이지 않고.
아웃.
벌려줘, 벌려줘.
어, 춥다.
빨리 뛰어.
그러니까요. 제가 아직 한 시간 남았잖아요.
어. 아, 삼십 분 차이 크다.
그니까요. 확실히 지금 딱 끝날 타이밍인데 삼십 분을 더 하네.
어. 왔다.
직접 한다. 오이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, 도원이 형 지금 게임 중이었어요? <laughs> 진짜요, 진짜.
연기야, 연기야, 연기야.
직접 한다. 왼쪽으로.
아, 이걸? 이걸?
어이씨. 불안불안하다, 불안불안해.
김민재다. 같은 팀 패스만 아니면 돼요. 나이스, 나이스.
아니, 일단 다 잡아보고 아니면 사과해요.
맞아.
<laughs> 아, 몰랐어 하면 돼요.
요, 요, 요나 형 저번 주에 그랬잖아.
<laughs>
형 잡고 깜짝 놀란 척 내려놓으면 돼요. 요나 형처럼.
그럼 모두가 스톱이야. <laughs> 우빈이 형도 뭔가 옛날에 쭉쭉 잘 뚫었던 것 같은데.
지금 시도를 안 하는 거야.
그래요? 됐다 이건.
과연 도원이는?
됐다.
나이스. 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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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 까비, 까비, 까비.
그러니까 이거 은호 형 아닌데 이거.
아,
<laughs> 아, 에이. 룰 바뀌었네요. <laughs> 방금 태권도 아니죠?
다시.
뛰어간다 뛰어간다.
나이스 등지고.
이랬어요. 어이.
가야 돼, 가야 돼.
야야야. 좋았다 근데 마무리까지.
야, 형광이 선종이 형 원툴이었네.
아니 한 명, 야, 한 명.
야, 확실히 수비가 빠지니까 크긴 하다, 타격이. 수비 주축이었는데.
도훈이가 공격이 안 하니까.
그러니까, 예. 선종이
<laughs> 밸런스 패치.
선종이 형이 수비해주고 풀어줘야 되는데.
바로 정상화. <laughs>
관련이 관련이 감사합니다.
신창석 정성화.
나이스 기대 올려 기대 올려. 아, 운영자다. 아, 운영자. 운영자다.
정성화 패치.
현세 매너 뭐야? 온다 온다.
현민이 형 가야 돼. 현민이 형 가야 돼.
막막하다, 막막해. 할 게 없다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현민이 형 편하게 못 주게, 편하게 못 주게만. 안 지켜주면 돼요. 발 뻗지 말고. Good.
나이스.
Good. 안 나갔어, 안 나갔어, 안 나갔어.
이거 같이 반대 막아줘야 돼. 같이 반대 막아줘야 돼. 어이.
찌르고 마무리 왼발. 아.
우리 거? 아니 아니야. 아니 경고 좀 주세요.
아, 저 매크로야. 동호 형.
아 형 나오죠 나오죠.
아니
오이.
몇 분이냐?
지금 팔 분 십구 초 찍혔습니다. 와이!
나이스 패스. 야 이거 사이 좀 다 보자. 진짜 너무 뚫린다.
오! 빠바바바!
나이스 현민이 형. 나이스 침투.
방금 봤지? 방금 봤지? 저 사람이야. 보자고 하면 안 보자고. 아 동원 나이스 동원 나이스. 너무 가운데 쉽게 나온다. 형이 동호야 형이 동호야. 온다 온다.
먹어!
아 이거 계속 안 낚이려고 했는데 낚이네.
사이드로 들어가면 돼요. 사이드로. 정면 말고.
어려운 어려운 거긴 해요.
<laughs> 근데 이 사람들 약간 전문가긴 해.
여기서 다 열어 할까 해가지고.
없다.
이런 거 막아줘야 되는데, 그치?
이러면 명재가 훅 나와주고.
아이고!
약간 이상해.
도건이 형, 도건이 형. 도건원.
아, 좋은데?
아.
나이스 현민이 형!
안 보여, 안 보여. 아! <laughs> 뭐야?
아, 우리 건가? 아, 우리 거.
어이, 좋았다.
아예 아예 잠깐만.
침착하게, 침착하게. 침착하게.
<laughs>
한번 그 강화 터졌어.
아! 은호 형 흐느, 흐느끼네요.
발 보고. 십 분 넘었지.
예.
나가면 끝이요.
아 지금 아프대.
너무 재밌게 봤다. 아이고.
다 왔다, 수비 다 왔다. 동호 형이 공 끌어서.
아이고.
발 조심.
어이.
반대 명재. <laughs> 없는데요.
<laughs> 해줄 생각 없는데요, 명재 형은.
없는데요.
됐다, 이거는.
끝, 끝, 끝.